정성주 김제시장은 후보 시절 전 시민에게 이백만 원씩의 재난지원금을 약속했습니다. 이미 백만 원은 지급됐고 나머지 백만 원의 구체적인 지급 시기에 관심이 쏠립니다. 교육부가 최근 발표한 학업 성취도 평가 확대 방안에 대해 전국 교육청 상당수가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평가는 필요하지만 평가 시행은 학교 자율에 따라 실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북도의회가 정부의 여가부 폐지 계획 철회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도의회는 열악한 지역 여성정책 생태계가 와해될 위험이 크다고 우려했습니다. 김관영 전북도지사는 취약계층의 안전사각지대 점검을 지시했습니다. 일산화탄소 경보기 가정집 보급, 국가사업화 추진 등 정부에 건의할 과제 발굴도 주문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뉴스입니다.
김제시가 민선 팔 기 공약 사업 예순 개를 확정했다는 소식 며칠 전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정성주 김제시장은 후보 시절 전 시민에게 이백만 원씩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이미 백만 원은 지급했고 나머지 백만 원도 과연 최종 공약에 반영됐을지 정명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추석을 앞둔 지난 구월, 김제시는 모든 시민에게 백만 원씩 파격적인 일상회복 지원금을 지급했습니다.
일상회복지원금 팔백십일억 원은 우리시 자체 사업 삭감이나 축소 없이 전액을 우리시 가용 재원으로 지급하였다는.
취임 백 일 만에 첫 공식 기자회견에 나선 정성주 시장. 임기 내 다시 한번 전 시민에게 백만 원씩 일상회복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확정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시기를 두고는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재정 여건 등을 좀 면밀히 검토해서 추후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일상회복 지원금을 둘러싼 부작용도 겪었습니다. 실제 김제 지역 일부 농협에선 전주나 익산 등 다른 지역의 대기업 가전 판매점 물건까지 팔면서 자본 유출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전주 익산 그런데 거래한다고 하셔가지고요. 이야기 드리자마자 바로 조치했거든요.
하지만 농협 조합원의 경우 지역 내 특정 대기업 직영점에선 여전히 가전제품 구입이 가능합니다. 소상공인에게 재난지원금 혜택이 갈 수 있도록 대기업 직영점은 사용을 제한해놓고도 말입니다. 이런 부작용에 대해 정 시장은 개선해 나가겠다면서도 구체적인 답변은 피했습니다.
그런 입장이고 좀 설명을 드렸는데 뭐 개선해 나가도록 하고, 분명히 드리고
과거 후보 시절 모든 시민에게 재난지원금 이백만 원 지급을 공약했던 정 시장.
청년 의귀에
이로 인해 교부세 삭감 등 정부의 재정 페널티는 없다고 거듭 강조한 가운데 구체적인 지급 시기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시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단.
교육부가 최근 발표한 학업 성취도 평가 확대 방안에 대해 전국 교육청 상당수가 부정적 입장을 보였습니다. 전북도 교육청은 학업 성취도 평가는 필요하지만 평가 시행은 학교 자율에 따라 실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대부분 교육감들은 국회 국정감사에서 평가는 필요하지만 서열화를 위한 일제고사는 반대하며 자율적으로 할 계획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전북도의회는 정부의 여가부 폐지 계획 철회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전북도의회는 십사 일 열린 임시회에서 여성가족부 폐지를 뼈대로 한 정부 조직 개편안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도의회는 여성가족부를 폐지한다면 열악한 지역 여성정책 생태계가 와해할 위험이 매우 크다고 우려했습니다.
김관영 전북도지사는 취약계층의 안전 사각지대 점검을 지시했습니다. 김 지사는 전북도 간부회의에서 최근 무주군에서 발생한 일가족 가스중독 참사를 언급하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겨울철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 안전점검과 난방대책 수립을 요청했습니다. 또 일산화탄소 경보기 가정집 보급 국가사업화 추진 등 정부에 건의할 과제를 발굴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각 지자체에선 시골 등 교통 소외 지역에 사는 환자들을 위해 다양한 방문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만족도가 특히 높은데요. 하지만 대면 진료가 원칙인 의료법 특성상 진료 행위는 엄격히 제한되고 있습니다.
최근 만성 질환자를 중심으로 비대면 진료 도입 논의가 활발한데요. 관련 소식 전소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반신마비 환자인 오진호 씨, 거동이 불편한 오 씨는 한 달에 한 번 집으로 찾아오는 방문 건강관리 프로그램이 늘 기다려집니다. 혈압과 당 수치 확인부터 간단한 운동법까지 알 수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운동기구 저한테는 큰 걸 못하니까 이렇게 작은, 작은 걸로 이렇게 하라고 추천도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도움이 많이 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나아지면서 각 지역 의료원이나 보건소의 방문 건강관리 프로그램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거나 당뇨나 고혈압 등 만성질환자, 의료기기 사용이 익숙지 않은 어르신들까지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도 다양합니다. 하지만 방문건강관리 서비스는 의사의 진료나 처방은 받을 수 없어 소외 지역에 거주하는 어르신들은 늘 아쉬움이 많습니다.
한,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혈압 재고 약 타고 있는데 그 꼭 가야 돼요. 그게 병원 처방약이 없으면 약을 안 줘.
혈압약 먹고 청신약 먹고 관절약 먹고 여기서 버스 타고 나가서 또 버스 터미널까지 춘천 버스로 가는 거예요.
거동이 불편해 병원에 가기 힘든 환자가 늘고 있다 보니 비대면 진료를 법제화해야 한다는 움직임도 커지고 있습니다. 매번 같은 약을 타기 위해 먼 병원까지 가는 농촌 지역 환자들의 불편을 줄여주자는 겁니다. 지난해에는 비대면 진료를 제도화하자는 내용의 의료법 개정안도 발의됐습니다.
초진은 대면을 하지만 어, 그 이후부터는 만성질환에 한해서 일 차 의료기관 중심으로 자기 지역을 중심으로 비대면 진료를 어, 허용하게 된다라면은 우리 국민들의 보건의료 서비스가 크게 향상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료계의 입장은 다릅니다. 비대면 진료가 활성화될 경우 만성질환자는 오히려 합병증 관리를 소홀하게 할 수 있다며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 발의된 비대면 진료 관련 법안 역시 모두 국회에 계류 중인 상태입니다. 코로나십구를 거치면서 비대면 진료에 대한 수요가 높아진 가운데 향후 소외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관련 규제가 완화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소연입니다.
전통 발효식품을 소재로 한 순창 장류축제가 순창군 고추장 민속마을과 발효 테마파크 일원에서 시작됐습니다. 십오 일에는 순창 고추장 임금님 진상행렬 재연과 음악대 야간 퍼레이드가 펼쳐집니다. 십육 일엔 농악 퍼레이드와 장류축제 시상식, 순창 스타 페스티벌, 장류 음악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축제 기간 장류 소스를 가미한 숯불구이 체험과 순창 농요 금과들 공연도 열립니다.
삼 년 만에 열리는 순창 장류 축제를 찾은 관광객 여러분들이 마음껏 즐기실 수 있도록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먹을거리, 체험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풍성한 장류 축제에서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멋진 추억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남원시는 고향 나들이 사업에 선정된 결혼 이민자에게 항공권을 전달하고 모국 방문 기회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남원시는 네 가정을 선발해 열아홉 명이 고향 방문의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최경식 남원시장은 고향 방문을 통해 가족의 사랑을 확인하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언니랑 오빠랑 조카들이랑 놀고 같이 여행 가고 맛있는 거 같이 먹고 싶어요.
김제시 보건소가 재활의료장비를 무료로 빌려주고 있습니다. 대여 가능한 물품은 보행 보조차와 휠체어, 이동 변기와 같은 보조기기 여섯 개 종류입니다. 또 콘사키와 맷돌 운동기, 페달 운동기 등 치료와 재활운동 보조장비 열세 점도 갖춰놓고 운영 중입니다. 보건소 등록장애인은 여섯 달, 일반 시민은 일주일 동안 빌릴 수 있습니다.
몸이 불편한 김제 시민 여러분에게 아무런 경제적 부담 없이 김제시 보건소에서 무료로 재활 장비를 빌려드리는 사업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시민 여러분들은 치매 재활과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실군 옥정호 붕어섬을 잇는 사백이십 미터 길이의 출렁다리가 오는 이십이일 시범 운영에 들어갑니다. 임실군은 전북도 동부권 특별회계를 통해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백십억 원을 투자해 붕어섬을 잇는 출렁다리를 완성했습니다. 옥정호 출렁다리는 옥정호에서 비상하는 붕어를 형상화한 팔십 미터 높이의 주탑이 있는 비대칭 현수교로 길이는 사백이십 미터에 달합니다. 임실군은 이십이일 오후 준공식에 이어 옥정호 출렁다리 준공 축하 기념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임실 지역 식품 가공업체가 농림축산식품부의 반가공산업 육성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임실군은 이번 공모 선정으로 임실 지역 업체인 주식회사 친한 에프앤비가 국비 사억 오천만 원 등 십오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업체는 전북 지역 농산물과 임실 치즈를 활용해 연간 칠천 톤의 반가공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제조 가공 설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참여자치 전북시민연대 창립 이십삼 주년을 맞아 다음 달 이십구일 한국소리문화의 전당 모악당에서 콘서트가 열립니다. 참여자치 전북시민연대는 전북교육자치시민연대, 전북희망나눔재단과 함께 가수 안치환 씨의 콘서트를 열기로 했습니다. 콘서트로 적립한 기금은 참여자치 전북시민연대 사업 후원에 쓰일 계획입니다. 고창군 종합사회복지관 노인복지관은 개관 십오 주년을 맞아 보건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복지관 특화 사업인 시니어 모델 프로그램의 한복 런웨이쇼가 마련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 복지관 이용자들이 준비한 작품 발표회도 함께 진행돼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